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 물 한 잔 먹을게요. 네. 배추김치 담궈가지고, 네, 스무 살이에요. 네. 배추김치 담궈가지고, 네, 음. 지금 김치 속하고 배추하고 수육 삶았어. 삼겹살 삶았어요. 그래가지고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제가 이거는 김치보다 나중에 보시면 어, 올리고당을 조금 넣었어. 그래가지고 굉장히 달콤해. 식당에서 보쌈김치 드시면 달콤하잖아요. 음. 어, 어, 마흔아홉 살이에요. 여러분들 한 쌈 하세요. <laughs> 저도 한 쌈 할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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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맛있어. 여러분들, 어. 김장철도 아닌데, 진짜 맛있다. 이거, 음, 땡구라미 할머니 보쌈, 음, 그 집보단 안 돼? <laughs> 땡할머니 보쌈보다 더 맛있어. 음. 양념이, 어, 맛있다. 네. 양념 듬뿍 얹어서. 그리고 또 삼겹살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부드러워. 네, 어, 술안주지. 키티 누나님 반가워요. Welcome to 쌍봉수 월드예요. 즐겨찾기 추천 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돼지띠 칠일 년 돼지띠. 음, 음, 음. 음. 아들 먹는 소리가 잘 들려요? 음.
별로 밥이 먹고 싶지 않아. 황금사님 반가워요. 네. 그리고 이건 어제 저녁에 간단하게 참치만 넣고 김치찌개 끓인 건데 좀 먹어볼게요. 음. 음. 찌개는 왜 끓이고 난 다음에 나중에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 제가 사이다를 사는 제가 잘못이죠. 뭐만 했다면 저렇게 어, 사이다를 아주 그냥 어, 풀빵구리 지나들듯이 드날들듯이 <laughs> 야무져유? 네, 네. 어. 아니야, 진짜 맛있어. 어, 여러분들 한 쌈 하셔. 어. 음, <laughs> 음, 음. 우리 장, 정법안장님은 옛날에 오셨던 분 아니야? 응. 음, 음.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고기가. 처음에는 이 김치가 짤까 되게 걱정을 했는데, 음, 걱정이 아니었어. 딱 맞아, 간이. 음. 맛 괜찮지? 음. 그리고 이거는 배추 우거지, 어, 조금 묻혀놓은 거니까 그냥 먹어도 맛있겠다. <laughs> 쌈 싸기 귀찮아. 여러분들 한 입 할게요. 네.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삼겹살로 해서 그런지 굉장히 고기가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김치 먹고 나면 버리지를 않고 한 군데다 모아놔요. 그래서 이렇게 찌개 끓이거든. 총각김치가 하나 남았어. 그래서 총각김치 하나 <laughs> 씹을게요. 아, 뜨거워.
음, 천천히 먹을게요. 음. 아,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네. 음, 음. 내 남편은 근데 많이 안 먹어. 음, 워낙 조금, 어, 우리 남편이야말로 소식하는 사람이에요. 많이 안 먹어. 근데 술은 많이 먹어. 음. 아, 진짜 막걸리 한잔 하면 최고겠다. 음. 야채를 많이 넣어가지고, 음, 살도 안 찔 것 같아. 죄송해요. 귀요미님, 네, 생방이에요. 지금 먹고 있어요. 네. 그래, 저만 먹어서. 음. I'm sorry. 네. 음. 음, 맛있다. 진짜 고생한 보람이 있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쌈 싸 먹어보니까 김치, 어, 잘 될 것 같다. 여러분들. 네. 네. 전업주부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그냥 진짜 엄마가 해준 거잖아. 이거 엄마가 해준 거지. 뭐 제가 전문적으로 막 김치 막 하시는 하는 게 아니라 제 식대로 하는 거니까. 음. 조금 어설퍼 보여도 이해해 주세요. 네. 아들이에요. 아들 앞에서 먹고 있어요. 네.
그냥, 어, 그냥 전업주부야. 그, 여러분들 에어프라이에다가 삼겹살 구워, 통삼겹 그 구워 드셔보셨어요? 네. 그 에어프라이에 통삼겹을 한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수육을 이거로 할까 에어프라이기로 할까 지금 고민을 했다가 그냥 하던 대로 그냥 삶았거든요. 근데 에어프라이에다가 통삼겹 구워도 맛있나요? 음. 다음에는 그렇게 한번 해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음.
띠뿌루빠뿌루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띠뚜루빠뚜루님 감사해요. Thank you very much. 입에 한가득 있는데. <laughs> 정말 감사해요. Thank you very much. Welcome to 쌍봉수 월드예요. 네. 제가 밥순인데, 음, 솔직히 밥이 별로 생각 안 날 정도로 우선 배추가 굉장히 고소해요, 여러분들. 배추가, 음, 자, 음, 용인에 사신다 그러면 저기 그 <laughs> 용인 둔전에 있는 그 용가리 마트에서 배추를 샀어. 세 통에 구천팔백 원인가 해요. 아우, 진짜 배추가 어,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우선 배추가 맛있으니까 굉장히 고소해요. 고기도 고소하고. 음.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바로 이렇게 보쌈김치 해 드실 때는 물엿이 포인트야. 그냥 김치 하시면 짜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보쌈김치집에, 어, 보쌈김치에, 어, 그 포인트가 뭐냐면 물엿을 넣고 버무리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맛있어. 그러니까 바로, 바로 보쌈김치에서 드실 때는 물엿을 넣고 버무리세요. 설탕 넣지 말고. 네, 한세희님 반가워요. 네, 오늘 김치했어 아침에. 그래가지고 수육 삶아가지고 싸먹는 거예요. 음, 음, 음.
어제부터 고생한 보람이 있기는 한데 힘은 들어. <laughs> 음, 힘은 들어요. 네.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보쌈 우리가 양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모르는데 보쌈 시켜도 별로 먹, 먹잘 게 없지 않나요, 여러분들? 음. 하긴 뭐 이 원가로 따지면 <laughs> 집에서 하면 이렇게 실컷 먹을 수 있으니까 좋긴 좋다. 음, 음, 음. 네, 이게 다예요. 네. 한쪽은 남겨놨어. 우리 남편도 먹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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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 고기 너무 조금 주죠? 음. 그래서 저는 보쌈집 진짜 다른 거는 모르는데 보쌈하고 그 감자탕은 진짜 사 먹을 때 너무 아까워. 음. 집에서 먹으면 실컷 먹을 수 있는데 이 가격이면. 네. <clears throat> 아, 엄마도 탄산수 좀 하나 갖다 주겠니? 아들이 다 먹겠다고? 음. 아, 아들이 먹으면 어때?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게 먹는 것만 봐도 행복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내가 한 음식 맛있게 먹으면 그게 또 행복해요. 나, 내 입에 들어가는 것도 맛있지만. 예. 음, 음, 음. 아, 이지수님 반가워요. 네. 배추김치 담갔어. 오늘 일찍 담갔어요. 그래서 삼겹살 삶아가지고 쌈 싸먹는 거야. 네. 음. 요거는 김치 잘 됐겠어요, 여러분들. 어, 딱 좋아. 음. 간도 맞아. 네. 음, 음, 어. 아, 입 크지? 요 입구는 작은데 입안이 엄청 커요.
음. 다 먹었어? 응? 아우, 음. 제가 이 삼겹, 이 수육을 할 때는 항상 앞다리살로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삼겹살로 해봤어. 삼겹살도 맛있네. <laughs> 제가 또 이, 어, 고집이 있어가지고 나는, 음, 좀 기름이 많을 거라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되게 고소한데? <laughs> 부드럽고 고소해요. 네. 음. 아, 두부김치에 이슬이랑 데이트 중? 아우, 축하드려요. 얼마나 맛있어. 음, 음. 그러니까 항상 제가 수육은 앞다리살에다 했다고. 근데 오늘은 어, 삼겹살 덩어리 한번 아예 사봤더니 어, 삼겹살 덩어리도 괜찮은데요? 네. 음. 아유, 내가 생각해도 좀 많이 먹는 것 같기도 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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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우르르부르님 방송을 일곱 시 넘어서 켰어. 네. 배추가 음, 좀 마르는 듯 싶어서 <laughs> 일찍 켰어요. 네. 음, 배추김치 담가서 지금 음, 수육 삶아서 먹다 보니까 오늘 좀 빠르네. 음.
음. 밥이랑 다 먹으라고 호록장님? 어, 음, 걱정하지 마세요. 나 소인에게는 어, 밥이 남아있으면 다 먹으니까 소연이, 소인은 다 먹어요. 네. 음, 이건 얘는 음, 밥이랑 싸먹기가 싫다. 음, 김치찌개 남은 거 갖고 밥 조금 먹을게요. 네. 음. 아, 진짜 맛있다. 진짜 이 막걸리랑 먹었으면 음, 더 맛있을 뻔했어요. 음, 음, 음. 약간 부족한 듯한데 괜찮아요. 네. 고기를 꽤 많이 산 건데 <laughs> 고기가 한 이만 몇천 원어치 샀는데 음. 우리 응삼이 오빠 거 조금 남기고 나니까 음, 다 먹어버렸네. 네, 음, 음, 음. 그래요. 아들이랑 같이 먹었잖아. 슈퍼 그랑조님. 어. 아들이랑 같이 먹었으니까 다 먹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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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혔다. 김치 담근 거 조금 꺼내서 썰어서 먹었으면 어, 더 좋았을 텐데 생각을 못했네. 네. 김치 바로 한 것도 맛있는데. 어, 러바오님 반가워요. 하이루. 네. 어, 날배추랑 먹어도 굉장히 달콤하네. 저는 김치를 그리고 음, 음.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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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네, 전 김치를 우리 엄마가 하는 거는 우리 엄마한테 직접 배우질 않았어요. 하는 것만 이렇게 봤던 게 기억이 나지, 김치는 어 옛날에 이천 살 때 어, 전라도 지방에서 올라온 친구한테 배웠어요. 그래가지고 음, 김치하는 게 조금 엉망이에요. 네, 네, 어, 어.
쌍봉 검은색 별 러바오님이 초콜릿 열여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러바오님 감사해요. 초콜릿 잘 먹을게요. 네. 말하고 울어? <laughs> 말하고 울어요? <laughs> 죄송해요. 음, 제 버릇이에요. 음. 말하고 울을 수도 없고 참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음, 음. 그러면 입 꼭 다물고 그냥 밥만 먹어? <laughs> 네, 밥만 먹어? 네. 음. 우리 남편은 김치찌개에다가 돼지고기 넣은 거 싫어해요. 그래가지고 참치캔만 넣었어. 그랬더니 음, 깔끔하네요. 아, 또 호록장님이 그러시니까 웃음, <laughs> 웃기가 민망하네. 밥 여기까지 먹을게요, 여러분들. 잘 먹었습니다. 네.